네, 세명대가 전하는 가치 있는 지식 세가지 TV의 정태웅입니다. 네, 오늘 세가지 TV가 전해드릴 가치 있는 지식 알려주실 신희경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각영상 디자인가 신희경입니다.
네, 교수님, 이제 디지털의 그림은 어떤 건지 대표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옛날엔 여러분이 이제 다 같이 그 색연필, 물감 이런 도구를 가지고 종이에다가 했다면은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 매체가 달라진 것 뿐입니다. 컴퓨터란 매체에 여러분이 그를 가지고 뭐 마우스나 그다음에 아이패드를 가지고 제작을 하는 거고 똑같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사상을 똑같이 컴퓨터라는 매체에 제작을 하는 거고 이제 시대에 따른 매체가 달라진 것 뿐이죠. 컴퓨터를 어릴 때부터 접했기 때문에 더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또 전시에서도 컴퓨터로 인한 이제 제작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새는 또 AR로 인한 입체로 나타나는 영상 이제 아트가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새로운 시대에 맞는 미술이라고 봅니다.
네. 교수님, 이제 혹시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플랫폼이란 이제 여러분 생소하겠지만 자주 들었던 용어가 있을 겁니다. 바로 앱 같은 것도 다 해당이 되는데요. 여러 소비자들이 있는데 그 여러 소비자들을 하나의 앱으로 모이고 또 제작자들 여러 그 예를 들어 이제 배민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 하시면 여러 가게 분들이 이렇게 온라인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제 소비자랑 만나고 판매할까 고민하고 있을 때 배민이라든지가 있으면은 거기에 여러 가게들이 점포들이 올라오고 거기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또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게 하는 걸 바로 플랫폼이라 그럽니다. 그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와 또 소비자 또 제작자가 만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데요. 이런 거를 하는 게 바로 디자인이 많이 관여를 합니다. 배민 사장님은, 대표님은 디자이너 출신입니다.
아, 배민.
네, 그래서 이런 플랫폼 사업하는 거에 대표님들은 디자이너 출신들이 꽤 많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저희가 디자인이 어떻게 그 이제 예전에 도화지에 그림 그릴 때부터 저희 지금 교수님이 설명해 주신 이제 최근의 디자인까지 저희가 플랫폼에 대한 디자인까지 저희가 오늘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가치 있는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